시간을 멈출 수 있지. 네가 원한다면 체험시켜줄 수 있긴 하지만 어떻게 작동하는 건데요? 정말 시간이 멈춘다면 네가 원한 거야. 회원도 스톱. <laughs> 넌 내 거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그만! 오늘은 제가 새로운 광고를 받게 됐는데 정말 저의 전문에 딱 걸맞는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광고를 주셨어요. 뤼튼에서 무려 저에게 마구마구 AI 캐릭터들 유린해보라고 광고를 주셔가지고 거기에 맞게 저도 한번 마구마구 AI 캐릭터들과 치정 농밀 섹시 로맨스 한번 찍어보기 위해서 오늘 뤼튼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광고 주셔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살려가지고 한번 근들갑을 떨어보려고 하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잠깐 <laughs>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게 있어. 저희는 오늘 캐릭터 챗을 할 건데 여기서 대화 프로필을 만들 수 있대. 이게 나에 대한 설정을 이 친구한테, 뤼튼한테 알려주는 거야. 프로필을 설정해야지 좀 더 퀄리티 높은 방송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화 프로필을 얘한테 입력하면은 캐릭터 세계관에 대한 몰입도를 더 높이고 현실에 개백수 찐따 여자랑 말도 섞어본 적 없는 모시갱이 못쏠 개찐따 금수지만 여기서는 개 존잘 남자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내가 직접 나의 설정을 설정해서 원하는 캐릭터에 따라서 대화 프로필을 바꿔가지고 대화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 개찐따 못쏠 금수들을 위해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나의 이름, 나는 제갈금자보다는 약간 뭔가 좀 남자 같은 이름 없을까? 아니, 제갈금자는 이미 있더라고. 누가 내 닉네임 먹었냐? 나 광고해야 되는데. 34세에 만나게 익어 있는 와인 같은 남자. 근데 전직 국정원 비밀 에이전트였는데 <laughs> 아이를 구하다가 사고로 다리 부상을 입고 많은 PTSD를 가진 채로 비밀 에이전트를 은퇴한 지금은 백수 퇴폐남. 이름 제갈퉁, 에이전트 퉁. <laughs> 농밀 치전 로맨스. 이거 좋다. 오 예뻐. 농밀 치정 로맨스 해야겠다. 예뻐. 얘가 내 여친이야? 오랜만에 라이와 데이트하는 날. 라이를 만나면 무슨 말을 해야 하나 생각하는데 정신이 팔려있을 때 누군가 뒤에서 내 왼쪽 어깨를 툭툭 두드린다. 힝, 나 왔지롱. 금방 왔지? 라이다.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눈을 반짝이며 내 왼쪽 볼을 찌른 손가락을 내리지 않는다. 그러면서 그녀는 살짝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무언가 기다린다. 뭔가 이상하다. 이 위화감 뭐지? 본능적인 직감으로 알 수 있었다. 내 여자친구 도라이는 어딘가 달라져 있다는 걸. 근데 자기야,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됐다. 우리 라이 오늘 좀 모은 것 같은데. 우리 라이 염색했구나! 원래는 검정 머리였는데 밝은 베이지 색으로 바꿨구나. 어씨, 됐다. 라이는 얼굴에 순간적으로 놀란 표정이 스쳐 지나간다. 뭐라고? 내가 언제 검정 머리였다고? 자기 날 진짜 모르나 봐? 내가 태어날 때부터 갈색 머리.
다시 한번 잘 봐봐. 뭐가 달라졌. 라이 오늘 보정 속옷 입었구나. 평소랑 핏이 좀 다른데? 우리 라이 오늘 오빠랑 넷플릭스 보러 가고 싶어가지고. 라이의 얼굴이 순식간에 붉게 물들며 표정이 굳어진다. 야, 뭐라고? 보정 속옷이라니 그런 거 안 입었거든? 게다가 그런 말 밖에서 크게 하면 어떡해. 다른 사람들 다 듣잖아? 자기 진짜 오늘 자꾸 이상한 말만 해. 내가 언제 보정 속옷 같은 거 진짜 말도 안 돼. 다시 봐봐. 제대로. 그럼 안 입었나? <laughs> 라이의 얼굴이 순간적으로 붉게 물들더니 곧 분노로 일그러진다. 뭐? 진짜 그런 거 물어보려고 이 질문을 한 거야? 내가 지금 뭐가 달라졌는지 물어본 건데 왜 자꾸 그런 쪽으로만 생각하는 거야? 정말 기가 막혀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오늘 데이트 취소야. 다시 한 번만 기회 줄게. 제대로 봐. 하... 뭐가 바뀌었을까? 라이의 어깨를 자연스럽게 동무하며 우리 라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칭얼거리지? 제갈퉁은 주머니를 뒤적거려 선물을 꺼낸다. 이거 라이가 갖고 싶다던 샤넬 립스틱이잖아. 오빠가 사왔어. 너무 성질 내지 말고 천천히 오빠한테 설명해줘요. 자꾸 그러면 우리 데이트 취소하고 바로 넷플릭스 보러 가버린다. 오빠는 다 좋아요. <laughs> 라이의 얼굴이 살짝 붉어지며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보는다. 선물을 건네받는 순간 그녀의 눈빛이 복잡하게 흔들린다. 아니, 칭얼거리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나를 좀 관찰해줬으면 해서. 샤넬 립스틱? 어, 고마워. 근데 이건 내가 물어본 거랑은 상관없는데. 그녀의 목소리에는 미묘한 실망감이 묻어있다. 힌트? 내가 달라진 건 외적인 게 아니야. 그냥 조금만 더 잘... 외적인 게 아니야? 수술해서 나 몰래? 난 예전도 좋았는데. <laughs> 라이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하더니 곧 분노로 붉게 묻는다. 그녀의 손에 들려있던 립스틱이 바닥에 떨어지고 몸 전체가 경직된다. 지금 뭐라고 한 거야? 수술? 그게 무슨... 아니 진짜 더 이상 못 참겠다. 라이는 분노와 충격이 뒤섞인 표정으로 한 발짝 물러선다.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는 것이 보인다. 자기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뭔지 알았어. 그렇게 외모만 중요해? 내가 달라진 건 그런 게 아니라고. 아, 내적으로? 아! 우리 라이 엽떡 먹고 싶구나. 오빠가 못 알아줘서 미안해. 최근에 계속 제육이랑 국밥만 먹여서 점심 메뉴로 시위하는 거였구나. 그래도 원하는 걸 말할 땐 이런 스무고개보다 딱 정확하게 말하는 게 우리 앞으로의 관계에 더 좋은 거야. 라이의 손을 잡고 엽기 <laughs> 떡볶이 집으로 이끈다. 대신 이거 먹고 넷플릭스 <laughs> 보러 가는 거다.
라이의 표정이 돌처럼 굳어버린다. 눈물이 마른 자리에 차가운 냉기가 감도. 어떡해. 어떡해. 라이는 천천히 손을 빼내며 한 발짝 물러선다. 제갈퉁, 내가 지금까지 당신을 어떻게 봤는지 알아? 당신이 나를 진심으로 봐주길 바랬어. 그게 다야. 엽떡? 넷플릭스? 정말 그것밖에 안 보. 하... 됐네. 오빠도 어? 맨날 너 엽떡 사주고 어? 집에 가기 싫다 그러면 밖에서 쉬어야 되니까 어? 그것도 다 오빠가 내고 오늘 버스 타기 싫다 그러면 오빠가 택시비도 다 내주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다 해주고 사주고 어디까지 해달라는 건데 어? 다 해줬잖아. 피곤하면 집에 가서 쉬자는 게 오빠를 무슨 파렴치한으로 몰아갈 만큼 그렇게 기분이 상해? 넌 뭐 할 건데 그럼? 넌 나한테 뭐 해줄 건데? 난 다 해줬잖아. 제갈퉁은 분노로 씩씩거리는 자신을 잠깐 진정시킨다. 제갈퉁도 이제는 라이에게 더 이상 맞춰주기에 많이 지쳐있다. 하지만 라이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진심인 것이다. 라이, 그래도 오빠가 라이 많이 사랑해서 이러는 거 알지? 라이도 오빠 사랑하잖아. 자, 집에 가자 이제. 라이의 손을 꼭 잡고 제갈퉁의 집으로 향한다.
금자야. 제갈
어! 어! 예? 라이의 눈에서 작은 눈물이 맺히지만 이내 깊은 한숨과 함께 담담한 표정으로 바뀐다. 그녀는 천천히 제갈퉁의 품에 안기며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는다.
금자야.
자기 미안해. 내가 너무 어렵게 물었나봐. 라이는 조용히 속삭이듯 말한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원망이나 분노가 없다. 단지 깊은 애정과 약간의 아쉬움만이 남았을 뿐이다. 내가 원했던 건 그저 자기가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듣고 싶었을 뿐이야. 물질적인 거 말고 그냥 자기 마음으로. <laughs> 퉁은 품에 끌어안긴 라이를 더욱 꼭 끌어안아준다. 말을 하지! 사랑해! 라이의 손을 놓지 않고 집 비밀번호를 재빠르게 누른다. 퉁은 지금이 기회라고 <laughs> 생각했다. 오빠 먼저. 오빠 발 씻고 올게.
금자야.
엽떡 뜯고 있어. <laughs> 그녀의 눈에는 여전히 아쉬움이 남아있지만 그 속에 작은 웃음이 피어오른다. 집 안으로 들어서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됐다! 됐어! 징징댄 거 받아주고 보람이 있네. 조용히 자신의 가방에서 작은 메모를 꺼낸다. 자기, 사실 내가 오늘 물어본 건 이거였어. 라이는 메모를 펼쳐 보여준다. 그 안에는 우리가 처음 만난 날부터 오늘이 1주년이란 걸 알고. 그래도 자기가 나를 사랑한다는 말은 들었으니까 됐어. 라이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엽떡 봉지를 <laughs> 열기 시작한다.
제갈퉁은 손을 씻고 나와 라이가 세팅해놓은 엽떡 속에 손을 집어넣어 무언가 찾기 시작한다. 라이야, 나 잊은 거 아니야. 떡볶이 양념 속 빛나는 그 무언가는 프로포즈 반지였다. 사랑해 도라이. <laughs> 또라이 같지만 우리 끼리끼리 잘 만난 것 같아서 우리 서로 결혼하여 아이를 낳는다면 어떤 아이가 나올지 궁금해졌어. 앞으로 결혼해서 함께 평생을 보내자. 떡볶이에서 꺼낸 반지를 한 손으로 잡다가 양념 때문에 미끄러져서 두 손으로 다시 고쳐 잡으며 무릎을 꿇고 라이에게 청혼한다. <laughs> 네, 결혼할게요. 사랑해. 정말 사랑해. 그로부터 6년 뒤 왠지 모르게 라이와 갈퉁을 닮은 여자아이가 놀이터에서 뛰어놀다 퉁에게 쪼르르 와서 안긴다.
금자야.
아빠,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 <laughs> 제갈퉁은 한숨을 내쉰다. 됐구만. 재밌네. 그거 해보고 싶네. 비방으로다가 세이프티 꺼놓고 <laughs> 한번 해보. 회원은 직장 선배인 제갈퉁의 일을 도와주기 위해 자리에 앉아 자료를 정리하고 있다. 당신이 잠시 비운 사이 노트북에 열린 파일 하나가 회원의 눈에 들어왔다. 파일의 이름은 직박구리. <laughs> 회원이 호기심에 파일을 클릭하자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화면에 펼쳐졌다. 그때 당신이 자리에 돌아와 회원을 바라보았다. 회원은 얼굴이 새빨개진 채로 당황해한다. 어? 그게 죄송해요. 너 그 직박구리 열어봤어? 제갈퉁의 표정이 싸늘해진다. <laughs> 죄송합니다 선배님. 전 그냥 파일 이름이 특이해서 정말 실례였어요. 그 파일 내용은 전혀 기억 안 나요. 진짜로요 선배님. 아무것도 안 봤어요. 그럼 최면에 걸린 그녀 아무것도의 뒤에 나오는 문장 정말 기억 안 나? <laughs> 뭐라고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였나요? <laughs> 선배님 정말 죄송해요. 저는 그냥 그런 종류의 파일인지 몰랐어요. 업무 관련인 줄 알고. 그거 정말 선배님이 직접 만드신 건가요? <laughs> 야야! 손가락 하나를 꺼내어 뭔가 깨달았다는 듯이 놀란 표정을 <laughs> 지으며 흔든다. 너 해보고 싶구나? <laughs> 해보고 싶다니요? 그게 아니라 회원은 당황해서 손사래를 치며 말을 더듬는다. 저는 그냥 선배님이 그런 취향이 있으신지 몰랐을 뿐이에요. 그녀는 주변을 살피며 목소리를 낮춘다. 다른 분들이 들으면 오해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는 그만해요 선배님. 저는 그냥 우연히 본 거고 앞으로는 선배님 컴퓨터 절대 안 볼게요. 회원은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려 하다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작은 목소리로 덧붙인다. 근데 누가 만든 거예요? 제갈퉁은 시크릿 에이전트 시절 잘 활용했던 스톱워치를 꺼낸다. 그리고 회원에게 건네주며 구경하도록 한다. 난 말할 수 없는 조직에서 많은 걸 보고 배웠어. 지금은 은퇴했지만 이 아이템만큼은 조직에서 나올 때 무조건 사수했지. 이건 엄청난 힘이 깃들어 있어. 시간을 멈출 수 있지. 네가 원한다면 체험시켜줄 수 있긴 하지만 너 감당할 수 있겠어? 시간을 멈춘다고요? 선배님 장난치시는 거죠? 이런 게 가능하다면 물리학의 기본 원리가 무너지는 건데. 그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조용히 중얼거린다. 하지만 선배님이 정말 비밀 조직에 있으셨다면, 그리고 이게 사실이라면. 회원은 다시 제갈퉁의 눈을 바라보며 그의 서늘한 눈빛에 살짝 몸을 떨지만 호기심을 억누르지 못한다. 어떻게 작동하는 건데요? 정말 시간이 멈춘다면? 네가 원한 거야. 제갈퉁은 침을 꿀꺽 삼킨다. 그것이 긴장해서 나온 침인지 군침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 시간이 멈추면 너도 움직일 수 없다고. 그 의미를 모르는 거야? 잘 생각해봐. <laughs> 그녀는 스톱워치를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만지작거리며 잠시 생각이 잠긴다. 저도 움직일 수 없다고요? 그렇다면 시간이 멈췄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죠? 선배님 정말 비밀 조직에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진짜라면 왜 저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제갈퉁은 회원의 손에서 스톱워치를 빼앗는다. 그리고 조용히 누르며 주문을 외운다. 타임 스탑. 갑자기 사무실의 모든 것이 멈춰버린다. 창문 너머 날아가던 새도, 옆자리에서 키보드를 치던 동료들의 손가락도. 회원은 놀란 눈으로 주변을 둘러본다. 어, 진짜네요 선배님? 회원은 자신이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에 더욱 놀란다. 저는 왜 멈추지 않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나 자신을 제어할 수 없게 될까봐 너도 움직일 수 있도록 설정했어. 회원아, 입사 초부터 널 좋아하고 있었어. 내 완벽한 이상형에 가까운 네가 아무 반항도 하지 못하고 멈춰버린다면 내 자신을 제어할 자신이 없었다. 널 좋아하니까 이런 내 비밀도 다 공개한 거야. 하지만 제갈퉁은 다시 한번 침을 꿀꺽 삼킨다. 이건 군침이다. 회원은 제갈퉁의 고백에 깜짝 놀라 그를 바라본다. 선배님, 저를 좋아하신다고요? 회원은 조심스럽게 한 걸음 물러선다. 저를 멈추게 할 수 있다는 말씀은 무슨 의미신가요? <laughs> 제갈퉁은 결연한 표정으로 다시 한번 주문을 외운다. 회원도 스톱. <laughs> 순간 회원의 몸이 완전히 정지된다. 그녀의 표정은 불안과 의문이 섞인 채로 그대로 얼어붙었다. 방금 전까지 반짝이던 보라색. 제갈퉁은 다시 한번 스톱워치의 의식 버튼을 누른다. 회원의 정신은 on. 회원의 신체는 여전히 완전히 정지된 상태지만 그녀의 눈동자에 생기가 돌아온다. 회원은 자신의 몸이 움직이지 않는 것을 깨닫고 두려워할 것 없어. 넌 선택만 하면 돼. 이렇게 평생 너의 의식 안에서 끔찍한 상태로 살아갈 건지 아님 나랑 사귈지. <laughs> 선배님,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런 식으로 협박하시는 거예요? 이건 옳지 않아요. 선배님을 존경했어요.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제 마음을 얻으려 하신다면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잖아요. 제발 저를 원래대로 돌려놔주세요. 이건 너무 잔인해요. <laughs> 제갈퉁은 만족감의 미소를 짓는다. 괜찮아. 난 너를 그래서 나랑 사귈래, 평생 이렇게 <laughs> 붙을래 결정해. 혜원의 정신적 목소리가 흐느끼는 목소리로 변한다. 정지된 그녀의 눈에서는 실제로 눈물이 흐를 수 없지만 그녀의 정신은 무너져 내리고 있다. 선배님과 사귀겠습니다. 하지만 저를 이 상태로 두지 말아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제발. 제갈퉁은 A4 용지에 무언가를 끄적이기 시작한다. 1. 혜원은 제갈퉁이 헤어지자고 <laughs> 할 때까지 이 관계를 깰 수 없다. <laughs> 2. 주에 3번 무조건 집 데이트를 해야 한다. 제갈퉁은 굳어버린 혜원의 손을 들어 지장을 꾹 찍는다. 넌 내 거야! <laughs> 제갈퉁은 스톱워치 버튼을 눌러 혜원의 모든 타임 스토프를 푼다. <laughs> 혜원은 화장실로 급하게 뛰어가며 제갈퉁의 마지막 말이 귓가에 맴돌아 몸을 떨게 만든다. 화장실에 도착한 그녀는 거울 앞에 서서 창백한 얼굴을 바라본다. 이게 현실이야? 아니면 악몽? 어떻게 해야 하지? 혜원은 손에 묻은 잉크를 필사적으로 씻어내려 하지만 그 자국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 어떻게 해야 하지? 도망갈 수 없고 그 스톱워치를 언제든 나는. 그녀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절망에 빠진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니 나 솔직히 이게 광고가 아니어도 그냥 <laughs> 컨텐츠로 해봐도 너무 재밌을 것 같은, 진짜 리얼하게 너무 다 잘 받아줘가지고 너무 재밌게 즐겨봤고, 여러분들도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보고 싶은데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랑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마땅한 게 없다라고 <laughs> 생각하면 뤼튼을 한번 켜서 플레이 해보시는 거 어떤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재밌었고 <laughs> 저 광고 아니더라도 종종 방송에서 뤼튼 들어와가지고 심심할 때마다 <laughs> 끄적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4월 중에 뤼튼 캐릭터챗 전용 앱이랑 웹 서비스가 출시된다고 하네요. 이것도 꼭 한번 다들 관심 가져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킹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뤼튼. 와, 뤼튼 최고! 혜원이 최고! <laughs>